제가 느끼는 전자공학부의 가장 큰 장점이자 흥미로운 점은 정말 폭넓은 수업까지도 이제 전자공학부의 전공 수업으로 다룬다는 점인데요. 뭐 이해하기 쉽도록 이 핸드폰을 예로 들자면요. 이제 스마트폰을 설계하고 이제 만들기 위해서는 이 스마트폰을 구성하는 반도체에 대해서 알아야 하죠.
네.
그리고 동작하는 방법을 또 이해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, 그러니까 코딩을 하는 방법도 알아야 하고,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핸드폰의 기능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네. 일단 전화를 주고받기 위해 핸드폰을 쓴다는 게 아닐까요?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통신에 대해서도 알아야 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.
음.
그래서 저희가 통신 이론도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. 추가적으로 저희가 머신 러닝, 즉 에이아이, 인공지능에 대해서 배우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부하고 경험하는 이런 학업 생활이 제가 딱 원하던 대학 생활이었거든요.
네.
이것저것 여러 분야들을 한 번쯤은 직접 경험해보고 느껴보는 이런 점이 저한테 있어서 가장 큰 장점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.
어,
음, 저 같은 경우는 어, 저희가 이제 에너지 전기공학부다 보니까 이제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도 많이 배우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관련된 정책들이나 어, 앞으로 이제 미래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도 좀 배워보고 그냥 전력 설비나 어떤 에너지뿐만 아니라 전기공학 관련된 어, 수업도 흥미롭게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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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